어, 오늘은 메뚜기 떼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할게요. 음, 원래 그 중국에서 메뚜기 떼가 들이닥쳐 가지고 좀 애먹었는가 봐요. 그 동아프리카인가 뭐 거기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저도 메뚜기라 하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어, 그렇게 심각할지 그거는, 어, 저도 별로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현 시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보니까, 음, 메뚜기 떼가 생각이 났습니다. 옛날에 그 출애굽 시대 때 메뚜기가 등장을 했지요. 출애굽기 십 장 십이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애굽 땅 위에 들어 메뚜기로 애굽 땅에 올라와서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에 미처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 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러라. 메뚜기가 온 지면에 덮여 나르매 땅이 어둡게 되었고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전경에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득죄하였으니 청컨대 나의 죄를 이번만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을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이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지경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갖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갖다가 탈출시킬 때에 이 바로 왕이 이 모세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을 하나님은 알고 그 재앙을 내리기 시작을 합니다. 재앙이 마지막으로 치달을 때에, 어, 이 메뚜기가 재앙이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또 우박도 뭐 재앙이, 재앙으로 왔었지요. 와가지고 우박으로 인해서 피해보고 남았는 그 채소나 이 모든 것들을 먹게 하기 위해서 메뚜기를 불러들었다라고 여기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십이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애굽 땅 위에 들어 메뚜기로 애굽 땅에 올라와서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채소를 먹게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박에 의해 가지고 이 채소, 채소들이 많이 상한 그런 일이 있었는가 봐요. 그런데 이 메뚜기가 이렇게 큰 재앙인 줄은 저도 지금 이, 이제 알았네요. 이게. 이 메뚜기가 하루 먹는 양이 자기 몸무게의 한 배에서 두 배 가까이 먹는답니다. 그러니까 그 얼마나 그 양을 많이 먹어요. 만약에 사람이, 사람의 그 몸무게에 한 배에서 두 배 가까이 먹는다 하면은 그거는 뭐 보통 사람 아니죠. 그렇게 먹을 수도 없잖아요. 근데 메뚜기는 하루에 자기 몸무게 정도만큼만 먹는답니다. 그러니까 메뚜기가 얼마나 피해를 많이 주는 겁니까? 그래서 그 메뚜기를 갖다가 재앙을 내릴 때에 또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십삼 절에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에 미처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하나님이 먹고 메뚜기 재앙을 내릴 때에 동풍을 불게 해가지고 그 동풍을 타고 메뚜기가 날아오는 겁니다. 이 메뚜기가 날아가는 그 속도도 무시 못하지요. 그러니까 동풍이 불어가지고 그 메뚜기를 나르는 거예요. 메뚜기 떼가 중국을 습격한다. 또 동아프리카에서 메뚜기의 그 재앙에 지금 위험 신호가 오고 있다. 나는 그 기사를 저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기사가 여기, 여기 나와 있네요. 동아프리카 수십억 메뚜기 떼 습격에 식량 부족, 부족 비상사태. 자, 조금만 읽어볼게요. 식량 부족을 겪고 있는 아프리카 케냐에 칠십 년 만에 수십억 마리 사막 메뚜기 떼가 덮쳐 식량과 가축 사료로 쓸 농작물들을 먹어치우고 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지금 식량 부족이라 하는 사, 사, 사태가 일어날지도 모르, 일어났을지도 모르는데 거기에다가 메뚜기 떼까지 습격을 해가지고 식량부족을 일으켰다 라는 그 내용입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도 이번에 사천억 마리나 되는 메뚜기가 중국으로 날아들었답니다. 이, 그래서 중국에서도 지금 난리, 난리인가 봐요. 여기에 보면은 연합뉴스에 나왔는데 메뚜기 떼가 피해가 상상 이상이다. 중국에서 커지는 식량 안보 우려. 현지 농부들 금세 농작물 잎 사라져. 옥수수 피해 클 듯. 이 메뚜기 떼가 앞으로 또 더 올지 어떨지는 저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애굽을 탈출할 때 이 메뚜기 재앙이 언제 일어났는가 하면 거의 마지막일 때, 거의 마지막일 때 일어났거든요. 지금 이 세상은 애굽과 같습니다. 이 세상은. 그러니까 이 세상은 애굽과 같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탈출을 해야 돼요. 그것이 휴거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탈출하는 것이 휴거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탈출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이 바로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휴거되면은 천국으로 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에 이 재앙이, 메뚜기 재앙이 어느, 언제쯤 나타났느냐 하면은 이스라엘에서는 거의 마지막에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것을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 메뚜기 재앙은 거의 마지막에 나타나는 재앙인데, 그, 그렇게 본다면은 지금 이 메뚜기 떼가 이 재앙은 한마디로 휴거 때가 다 되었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 아닌가. 그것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뭐 출애굽하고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서 휴거하는 거하고 똑같은 상황은 아니지만은 그렇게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안 그래도 비상사태가 일어나고 있는데 뭐가 비상사태냐? 우리가 먹고 살고자 하는 그 문제에 대해서 비상사태다 이 말입니다.
얼마 안 있으면은 밀 한 대에 보리 석대로구나 하는 그 상황까지도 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한번 보겠습니다. 육 장 일 절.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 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이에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자, 제일 첫째 이제 인을 떼실 때에 흰말이 있는 희락하는 말은 무슨 의미를 하는가 하면 평화를 의미합니다. 평화를 의, 의미하는데 평화를 의미하는 이 흰말을 타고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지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이 말은 흰말을 탔는데 활을 가졌다. 이거는 모순입니다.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 활을 가졌다는 것은 그것은 모순이잖아요. 지금 이 시대가 바로 이런 시대입니다. 평화를 갖다가 그렇게 주장을 하고 평화를 갖다가 그렇게 부르짖지만은 그 속에는 활이 들어있다는 거. 누구를 쏘아 죽일 그 활이 들어있다는 거. 그래서 그 평화는 가식적인 평화다. 위선적인 평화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더니 이에 붉은 다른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붉은 말이 나온다는 것은 사망을 의미합니다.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망을 의미하는 그 말을 타고 허락을 받아서 땅에서 화평을 제해버린다. 제일 처음에는 화평을 주장해, 주장하고 화평을 부르짖는 사람들이 말을 타고 활을 가졌는데 그 뒤에 붉은 말이 나오는 것이 바로 뭐냐? 그 화평을 제해버린다. 이제 제해버리고 죽인다는 이야기입니다. 죽음을 가져온다는 겁니다. 전부 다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 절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서 나는 듯하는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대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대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또 칠 절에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저희가 땅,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
여기도 셋째인과 넷째인에서 기근이 나타납니다. 이 기근이 나타날 때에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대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대로다 할 정도의 기근이 나타납니다. 이 기근은 마지막을 향하는 기근입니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이 우리가 먹는 이 음식이 앞으로는 점점 줄어들 것입니다. 하루 종일 일을 해야 밀 한 대 살 것입니다. 밀 한 대 사면은 한 가족이 한 삼 인 정도 가족 같으면 한 이틀, 삼 일 정도 먹을 것이 될까? 요즘에는 뭐 쌀 같은 거 잘 안 먹으니까요. 하루 종일 일해가 쌀 사면은 뭐 다른 거 뭐 좀 할 거 뭐 있겠습니까? 막 쌀 사면은 뭐 거의 돈이 없다 할 정도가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루 일을 해서 벌어들이는 드리는 돈이 밀 한 대고 보리가 석 대다 이 말입니다. 그런 시대가 곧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제 기근으로 인해서 또 죽기 바로 일보 직전까지도 가는 겁니다. 큰 흉년도 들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이 메뚜기를 불러들일 때 이러한 기근이 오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기근을 내리고 하루 돈을 벌어서 일당을 벌어서 밀 한 대하고 보리 석 대 살 정도로 겨우 먹고 살 정도로 되는 그 정도의 기근이 오는 겁니다. 마지막에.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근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에서 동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달려 왕래하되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아여 피곤하리라. 자, 이제는 이 우리가 먹는 이 음식이 기근이 아니라 그보다도 더 중요한 기근이 온다 이 말입니다. 그 중요한 기근이 뭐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 기간이라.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게 돼요. 왜? 우리가 휴거돼가 하늘로 올라가 버리면, 휴거돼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버리면 하나님 말씀을 어디다 듣습니까? 들을 데가 없잖아요. 믿음은 들으면서 난다 그랬는데. 자, 로마서에 한번 보세요. 십 장 십칠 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자, 믿음은 어디서 난다 그랬어요? 듣는 데서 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야기해 주는 사람들이 전부 다 하늘나라로 휴거돼가 가버렸어요. 누구한테 듣습니까? 그러니까 아모스 팔 장에 있는 그 말씀대로 젊은 남자가 양식이 없어 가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그 이야기 했잖아요. 그래서 이 남녀가 돈과 서로 왕래를 하되 피곤하리라. 움직이기만 딱 하지 듣는 것은 없다 이 말입니다. 그 시대가 곧 옵니다. 이 양식의 이 기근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그 기근이 더 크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그 기간이 닥치는 순간 이 양식의 기근이 닥칩니다. 양식의 기근이 닥치는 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기갈이 들었습니다. 이 두 가지는 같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고 보라, 지금은 은혜의 날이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 들을 수 있지만 우리가 휴거되고 가버리면 하나님 말씀 못 들어요. 듣고 싶어도 못, 못 듣습니다. 자, 아모스 팔 장에 정확하게 되어 있지요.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에서 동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달려 왕래하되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피곤하리라. 이 시대가 곧 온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휴거되고 올라가면은 그 뒤는 칠 년 대환란이 들었습니다. 그 칠 년 대환란 중에 기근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근이 시작되었다 하는 뜻은 하나님의 말씀의 기근이 벌써 올 때가 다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휴거 때가 지금 다 되었습니다.